제발 기억해봐요.
그렇게 중요한 일이요.
모, 모든 것이, 아니 내 인생, 그러니까 당신이 나한테 말을 건 후로 달라졌어. 모든 것이.
내가 당신에게 뭐라고?
나를 바라보면서 나를 다른 이름으로 불렀잖아요. Dulcinea, Dulcinea, 당신이 찾아낸 여인 Dulcinea, 천사의 속삭임처럼 들려왔죠. Dulcinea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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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꿈을 기억해봐요. Dulcinea, 그 영광을 내게 다시 보여줘요. Dulcinea, Dulcinea.
자, 안 됐지만 이제 당신은 그만.
놔둬. 그럼 그게 꿈이 아니라
꿈 얘기를 했었어요. 운명의 길도
운명의.
이기고 짐에 상관없이 싸울 거라고, 운명의 길을 따를 뿐이라고.
말해줘. 그게 무슨 얘긴지.
그 꿈 이룰 수 없어도, 어, 이거 당신이 한 말인데, 싸움 이길 수 없어도 기억 안 나요? 슬픔 견딜 수 없다 해도, 어, 제발 기억해봐요. 길은 험하고 험해도
정의를 위해 싸우리라.
그래요.
사랑을 믿고 따르리라.
맞아요.
잡을 수 없는 별일지라도 힘껏 발을 뻗으리라.
어머, 기사님.
어, 나의 레이디! 내 앞에서 무릎을 꿇고 계시다니!
아니요, 아니요. 몸도 안 좋으신데.
안 좋다니 무슨 말씀이요? 기사의 몸으로 그럴 수 있겠소? 상처! 칠 점 팔 기 악을 무찌르려 하면 마땅한 것이지요. 산초!
예, 주인님!
갑옷과 칼을 준비해라.
또 사고를 치시려고요?
몸이다 친구야. 영광의 나팔소리 나를 부른다. 나팔소리 나를 부른다. 어디로 가든지 언제나 내 곁엔 나의 친구 나의 레이디. 나는 나 돈키호테 라만차의 기사 운명이여 내가 간다. 거친 바람이 불어와 나를 깨운다. 날 휘몰아가
기사님, 기사님.
그 어느 곳이라도 영광을 향해.